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구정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께 감사 예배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조용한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떠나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이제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 찬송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선택하여 주시고 또 변함없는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민족의 고유 명절을 맞이해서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됨을 더욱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믿음의 선조들이 남겨주신 믿음의 유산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시고 온 가족이 믿음 안에서 더욱 하나 되게 하시며 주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말씀에 귀 기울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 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분을 내어도 지-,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선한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네. 자, 우리 먼저, 어, 구정 새해 감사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가족 위에 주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우리 새해 인사 다시 한번 나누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새해에는 계획한 모든 일이 주 안에서 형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좀 더 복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라고 하는, 어, 것을 우리가 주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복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십삼 절 말씀과 같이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전에는 세상 중심으로 또 육신 중심으로 살았다고 한다면 이제는 하나님 중심 그리고 믿음 중심의 새 삶을 살아야 복 있는 삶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중심 또 육신 중심의 삶이라는 것이 어떤 걸까요? 어, 이 세상 중심, 육신 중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어, 육, 욕심과 더불어서 쾌락을 쫓아 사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중심, 믿음 중심의 새로운 삶은 먼저 의와 진리를 따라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해부터는 불의와 거짓과 불륜과 또 모든 악한 것을 버리고 이제는 주 안에서 새로운 결단과 더불어서 의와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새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그리고 가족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더욱더 복 있는 삶의 주인공이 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복 있는 삶을 살려면 이십육 절 말씀과 같이 서로 간에 화를 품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살아가면서 화를 전혀 내지 않고 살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화를 내도 너무 마음 상하게 하지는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소위 선을 넘지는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를 내도 하루를 넘기지 말고 풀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화가 쌓이면 병이 되고 또 그 마음의 병이 깊어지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멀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정의 행복도 그 화로 말미암아서 멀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화를 품지 말고 또 화를 품었다 할지라도 하루를 넘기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가 더욱더 복 있는 삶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복 있는 삶을 살려면 우리가 이십팔 절 말씀과 같이 선한 일을 힘쓰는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하려고 하면 우리 욕심을 채우는 일을 통해서는 어렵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욕심을 채울 수 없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행복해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른 이들을 위해서 선한 일을 행하게 되면 남모르는 그런 기쁨이 우리 가운데서 샘솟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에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기쁨이 더해지게 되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더욱더 선을 행하시는 그런 믿음의 가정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가급적 화가 나도 어, 그 화를 더 심화시키지 마시고 또 화나는 일도 가급적이면 하지 마시기를 바라고 화를 내도 하루를 넘기지 않는 그런 삶을 한번 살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중심, 믿음 중심의 그런 새 삶을 살기를 힘쓰셔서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믿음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시고 증거하는 복의 통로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한없는 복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우리 가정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기를 원하오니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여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복 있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생명수의 기쁨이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때때로 찾아오는 시련 앞에서도 넘어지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강건케 하시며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삶을 힘쓰게 하여 주셔서 그로 인해 더욱더 반석 같은 믿음 위에 세워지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그 어떤 시련과 환난과 어려움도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알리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 고유 명절을 통해서 우리 가족들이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음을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지난 한 해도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앞으로도 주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함께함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위기를 잘 극복하고 승리하는 우리 가족들 또 믿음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가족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부모님께 우리 자녀들은 자주 연락을 드리고 또 효를 다하는 자녀 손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루하루 부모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나간 후에 후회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것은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곁에 부모님이 계실 때 한 번 더 찾아뵙고 또 효를 다할 수 있는 그런 자녀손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부모님의 신앙의 유산을 잘 이어받아서 예배 잘 드리고 또 맡은 직분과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는 그런 일꾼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부모님의 가장 큰 소망은 우리 자녀들이 주 안에서 복되고 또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그런 자녀들이 되어서 부모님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또 하나님께도 영광 돌려드리는 귀한 믿음의 가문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오백오십구 장 찬송 부르시고 축도함으로 오늘 새해 감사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오십구 장입니다. 우리 가족들 손을 잡고 함께 찬양 부를까요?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안간의 초가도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 새해 감사 예배를 드린 우리 모든 가족들 흩어져 있지만 어느 곳에 있든지 눈동자와 같이 저들을 지켜주시고 주님 동행하여 주셔서 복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준행하며 살아갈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복의 주인공이 되는 저들 되게 하시고 간증하는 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인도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그리고 저들의 흩어져 있는 자녀 손들 위에 그리고 저들이 하는 모든 사업과 직장과 또 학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